안녕하십니까. 나는 농부요입니다. 오늘 점심시간 바람도 살살 불고 참 구름도 많이 끼었습니다. 먹구름이 왔다 갔다 하는데 마늘 장인이라 할 만한 분의 마늘밭에 한번 와봤습니다. 마늘 상태가 어떤지. 마늘이 많이 눕고 이렇습니다. 많이 쓰러지고 이랬는데 마늘 뭐 전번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마늘은 대단합니다. 대단하고 꽃 캘 때가 다 돼 가니까 마늘이 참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마늘이 막 쓰러지고 이런데 참 마늘 대단하죠. 대단한데 이 마늘 참 궁금합니다. 과연 알이 어느 정도일까? 무게가 어느 정도 나올까? 참 병도 없고 좋습니다. 제가 이렇게 찍어 놓은 거는 이분들의 이 마늘 농사 과연 어떻게 지을까? 내년부터는 한번 처음부터 한번 차곡차곡 한번 관찰해 볼까 합니다. 뭐 그래서 우리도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. 마늘 참 좋습니다. 지금 열심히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 마늘은 언제쯤 캐면 좋을까요? 오성 농업회사 법인님은 유월 팔일 정도 그 마늘 좋은 마늘이던데 이 마늘도 그에 못지 않습니다. 못지않고 한 유월 팔일이나 십일 그때 정도 캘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아직 한 열흘 이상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. 과연 참 마늘 참 멋집니다. 이제 지금 또 비가 계속 온다 하면은 지금 비 올 일 없으면 이런 마늘은 잎이 너무 푸르러서 뜰 수도 있습니다. 뜰 수도 있지만은 비가 그렇게 뭐 오진 않을 것 같고 참 무게가 과연 어느 정도 나갈지 참 궁금합니다. 참 마늘 대 참 실합니다. 실하고 쫑도 잘 뽑혔습니다. 우리 내년부터는 참 올 가을부터는 저희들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